산림경영 50년, 산과 사람들의 50년 이야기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50년의 발자취를 10년 단위 테마별 이야기로 구성했습니다. 파트 1, 1973년부터 시작된 1차 치산 녹화 시대입니다. 임업인들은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미친 듯이 나무를 심었습니다. 100그루를 심어 90그루가 죽어도 계속 심었습니다. 일제 강점기 동안 황폐된 산림의 복구가 절실했지만 한국 전쟁의 발발은 산림을 더욱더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1960년대 화전정리 10개년 계획이 수립되었고 화전밭 정리 및 화전민 이전이 시행됐습니다. 땔감을 삼키는 아궁이를 개량하는 교육이 진행되었고 연료림 조성 사업이 펼쳐졌습니다. 새마을 운동과 함께 정부의 치산 녹화 사업이 강력하게 추진되던 시기에 1972년 11월 한국임정연구회는 한국조림가협회 설립을 결의합니다. 이듬해 1973년 12월 8일 전국조림가협회 창립대회를 개최함으로써 오늘의 한국산림경영인협회가 태동하게 된 것입니다. 공격적인 산림 녹화 사업을 추진하던 70년대 초 활성화된 지역별 산주대회는 성공적인 1차 치산 녹화 사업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정기총회 후 조림지를 방문하는 회원들 모습입니다. 한복에 두루마기를 걸친 회원들의 발걸음이 힘찹니다. 당시 높은 산의 조림을 위해 묘목을 옮기는 수단은 지게가 전부였습니다. 척박한 산지에 나무를 심기 위해 논밭에서 흙을 옮겨 나무를 심었습니다. 어린 막내 아들, 그리고 동네 사람들과 함께 나무를 심고 있는 독림가의 모습입니다. 많은 젊은이들도 나무 심기에 나섰습니다. 파트 2. 나무를 심는 것보다 잘 키우는 것이 중요한 육림의 시대입니다. 조림도 중요하지만 산림을 보호하고 병충해 풍수해와 싸워야 했습니다. 묘목마다 통발이 설치되기도 했습니다. 봄철만 되면 기승을 부리는 송충이는 공공의 적이었습니다. 공공기관 직원들은 물론 주민과 학생들이 산으로 올라 통에 가득 송충이를 채웠습니다. 1982년 2월 연임된 한영석 회장이 제11차 한국조림가협회 정기총회를 주재하고 있습니다. 1986년 3월 15일 산림경영회보 창간호가 발간되기 이전에는 협회의 활동 기록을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파트 3.
육림의 시대에서 산림을 자원화하는 시대가 도래하고 임업의 산업화를 위한 산지 자원화 시대입니다. 1989년 한국산림경영자협회에서 한국독림가협회로 명칭을 변경, 역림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1997년 6월 임업기계 실현작업 및 역림단 경영대회가 개최됐습니다. 2002년 57회 식목일 및 세계산해해 기념식에 김대중 대통령이 참석했습니다. 이제 산림은 목재 생산만을 위한 장소가 아닙니다. 파트 4. 복합경영의 시대입니다. IMF 관리 체계를 겪고 2002 한일 월드컵의 성공적인 개최 이후 숲이 나아가야 할 다양한 길이 제시됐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재임 기간에는 임업인의 노고를 챙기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2003년 한국산림경영인협회로 명칭을 변경하고 사무실을 대전으로 이전, 대전시대가 개막됐습니다. 2007년부터 산림경영 모델학교를 운영하여 회원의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예비 임업인을 위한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09년 10월 200여 명의 산림인들이 참석한 전국 임업인 만남과 소통의 장은 다양한 의견 수렴의 기회가 됐습니다. 2010년 6월 전국 산림경영인 하계 연찬회가 경북 안동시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산림직불제 도입에 대한 입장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파트 5. 산림 다양화 시대입니다. 기후변화 등 환경 문제, 사회 구조 변화, 지역 개발 요구, 변이 바이러스의 지속적 창궐 등 우리나라 국토의 약 70%를 차지하는 산림이 치명적 역할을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 숲의 공익적 가치는 221조 원이고 사유림은 126조 원의 공익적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민 1인당 연간 428만 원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젠 국민 모두가 산림의 가치를 공감하고 걱정하는 문화가 생성돼야 합니다. 2014년 2월 임업 6차 산업 촉진을 위한 현장 토론회가 강원도 평창 아트인 아일랜드 숲 휴양지에서 열렸습니다. 2017년 4월 우리 협회가 주최가 되어 임업 관련 단체 임원 등 2천여 명이 모여 산림정책 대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우리 협회 회원은 지난 50년간 1, 2차 치산 녹화기, 산림 자원화기를 거쳐 조림과 육림에 헌신하신 분들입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정부의 훈 포장을 받은 회원만 60여 명에 이르며 각종 표창 수상자는 230여 명에 이릅니다. 산림청은 매년 11월 1일을 임업인의 날로 지정하고 2020년 제1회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동안 221조 원의 공익가치를 창출하는 산림을 대대로 가꾸어 온 8가문을 산림 명문가로 선정해 공로를 치하했습니다. 2020년 7월 우리 협회가 주관하여 서울대학교에서 산림자원법 전부 개정에 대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협회는 사유림에 대한 재산권 침해 및 규제 철폐를 위한 법 개정을 요구했고, 지금은 멈춰선 법 개정을 위해 임업인들을 적극 나서야 하겠습니다. 2021년 9월 210만 전국 임업인을 대표해서 14개 임업인 단체 연합회가 환경부와 산림청에서 임업인의 생존권 쟁취를 위한 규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2021년 11월 11일 많은 우여곡절 끝에 오랜 숙원인 임업 직접 지불 제도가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최병암 산림청장, 우리 협회의 박정희 회장 등 관계자들이 그동안의 노고를 자축하고 있습니다. 한국산림경영인협회가 걸어온 50년의 길은 헐벗은 산을 푸르게 일군 기적과 같은 역사입니다. 100년 뒤 더 푸르고 풍요로운 산림을 꿈꾸며 산 사람들은 오늘도 산에 오릅니다. 고맙습니다.